이 시간에 퇴근하고 나면 빵 사가는 사람들 엄청 많은 것 같아. 찹쌀떡도 있다. 빵만 봐도 내 배가 빵빵해진다. <laughs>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는 게 실감이 나요. 아까 그 찹쌀떡이 되게 마음에 걸려요. 먹고 싶어서 걸린다는 것보다는 싶기도 해. 내가 그런 존재가 아니었을까 싶어서요, 회사에서. 항상 회사 다닐 때 나는 잘 어울리지 못했어요. 불안해하고 성격이 소심해가지고 덜렁이다 보니까 실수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아까 그 찹쌀떡도 뭔가 빵이랑은 어울리지 않잖아요. 나는 항상 회사 다닐 때 나랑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회사가 어울리지 않아요. 이제 집에 거의 다 와가네. 그래, 나 열심히 살아왔어. 이제 좀 쉬고 싶어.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도 해보고 싶고. 진짜 따뜻하다. 이제 날씨가 다 풀린 걸까? 그동안 제가 열심히 일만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제 시간을 가지고 싶어요. 일 그만두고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다 적어놓고 하나씩 해보려고 해요. 짠! 데스노트! 아, 아니, 데스노트 아니고 뭐지? 아무튼 버킷리스트? 그거를 만들 건데 노트를 가지고 다니면서 생각이 날 때마다 적어 놓으려고요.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는 제 시간을 갖기인데요. 걸어가다가 생각났어요. 짠! 우리 동네에 있는 어린이 놀이시설 다 가보고 싶어요. 놀이터에서 나 혼자 놀기. 오, 이거 진짜 신기해요. 이거 완전 재밌다. 나 퇴사했다. 나 도비 아니다. 안녕. 근데 지금 또 뭐가 생각났단 말이에요. 번쩍. 그래서 그것도 적으러 가야 되겠어요. 구독자님들 저랑 같이 가봐요. 빨리 빨리 빨리. 여기는 용인시 박물관. 구독자님들 근데 문제가 있는 게 뭐 제가 옛날에 다 봤던 거거든요. 요거 끝나고 다음에 다른 거 할 때 보러 와야 되겠어요. 아, 여기가 그 유명한 맨발로 다닐 수 있는 길이구나. 3번 석성산 황토길 맨발로 걸어보기. 그리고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동네 카페에 신메뉴 먹어보기예요. 집에 들어가기 전에 호수공원 보고 들어가려고요. 너무 예쁘죠?
쉬는 동안에는 이렇게 호수공원도 넉넉히 구경하고 싶어요. 마음껏. 아주 마음껏. 이제 호수공원도 다 했고 나중에 또 구경하고 싶어요. 집에 가서 좀 쉬고 싶어요, 이제. 퇴사하니까 너무 좋다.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저 퇴사했어요. 이제 백수 1일차예요. 저에게 후원해주신 회원님 두 분이 계신데 감사 인사 먼저 드리고 싶어요. 불량뱁새님, 스페이스보이님 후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촬영하고 방송 찍는 데에 잘 쓰도록 할게요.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좋은 소식 있어요. 멤버십 회원이 저 7명이나 돼요, 이제. 너무너무 기뻐요. 가입해주신 오성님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아이디 부르고 싶은데 아이디가 안 뜨시더라고요, 한 분은. 그래서 익명님 너무 감사드려요. 멤버십 관심 가져주시고 가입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 영상 찾아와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열심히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메뉴 소개할게요. 오늘의 안주는요, 순두부가 없는 순두부찌개인데요. 집에 순두부가 없어가지고 <laughs> 스팸찌개예요. 그리고 방울토마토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진로 골드 먹을 거예요. 구독자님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랑 같이 짠해요. <laughs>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제가 좋아하는 애호박. 구독자님들, 사실은 저는 빵집에 가면요, 맛있는 빵들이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크림빵도 있고 팥빵도 있고 고로케도 있고 케이크도 있고 파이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 빵들 중에서 보면은 어울리지 않게 찹쌀떡이 있거든요. 그 찹쌀떡을 보면요, 이 찹쌀떡은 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그런 사람이거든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 힘들어하는 사람. 낯도 많이 가리고, 그리고 사람들을 되게 무서워해요. 사람들 눈이 너무 무서워요, 저는. 공황장애로 아프고 난 이후부터는 그렇게 된 것 같거든요, 제가. 그래서 항상 회사 생활할 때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나는 이 빵들 사이 중에서 너무도 다르고 어울리지 못한 찹쌀떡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같이 어울리고 싶고 나도 어우러지고 싶은데 그렇게 보이지 않는 사람. 손님들이 빵집에 와서 빵을 고르러 왔는데 어? 왜 찹쌀떡이 있지? 그리고 사람들은 빵을 사러 왔기 때문에 빵만 보고 그리고 빵을 사가니까 찹쌀떡인 저는 외로운 거죠. 외롭기도 하고 나도 무언가 여기 있는 맛있는 빵들처럼, 매력 있는 빵들처럼 나도 매력적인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나도 당당했으면 좋겠고 사회생활 잘하고 싶다. 그래서 사람들이랑 눈도 마주치려고 노력하고 일할 때 손님들하고 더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노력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런데 저는 그렇게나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회식 때도 그렇고 점심시간에 직원들이랑 같이 밥을 먹게 됐을 때도. 우리 짠할까요? 우리 짠해요. 저는요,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스스로 해본 적이 없었어요. 37살 되기 전에는. 36살 됐을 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작년에 시작을 했잖아요. 얼마 안 됐지만 작년 11월에 시작했을 때 그때야 제가 하고 싶었던 거 하나씩 해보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너무 늦은 거예요. 내가 하고 싶었던 거, 그리고 나의 솔직한 감정 표현하는 법, 그런 걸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자아가 없이 살아왔어요, 저는. 그래서 회사 다니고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일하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쳇바퀴 도는 다람쥐 인생 있잖아요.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러면서 뭔가 공허한 마음이 항상 있었고 멍을 때리고 있었어요.
행복하지가 않았거든요. 항상 괴로웠어요. 일을 하면서 사람들 관계가 너무 걱정이 되고, 그리고 제가 일을 실수를 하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마음이 너무 속상하고 계속 눈치 보고 계속 거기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끙끙 앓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싶고 다가가고 싶어도 너무 두려웠어요. 거절당할까봐, 나를 이상하게 볼까봐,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어떤 이야기로 시작을 해야 될지, 나를 어떻게 받아들여줄지 너무너무 불안하더라고요, 항상. 그리고 회식할 때도 사람들이랑 대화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많이 부족했어요, 저는. 그래서 노래방을 가게 되거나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술을 먹게 된다고 하면 너무너무 걱정됐었고, 작년에 회식 때 볼링하러 갔었잖아요. 그때도 볼링 처음 쳐보는 거여갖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조언을 많이 구했었거든요. 기억나시나요? 그때도 사실 엄청 떨었었어요, 저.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구독자님들, 제가 햄 중에서 스팸을 제일 좋아해요. 스팸은 햄 중에서 제일 비싸기도 하고 흰밥에다가 먹으면은 밥도둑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애호박이랑 같이 한입 하려고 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먼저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너무 열심히만 살아오니까 저에게 필요했던 거, 제가 꼭 해야 되는 거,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던 거 생각이 나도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퇴근하고 오면 밤이 되고, 밤이 되면 피곤하고 노곤노곤한데 집에 와서 운동하고 씻고 저녁 먹으면 시간이 다 지나가니까. 그리고 미용실에서 머리 하나 하려고 해도 시간이 너무 늦으면 미용실 문도 빨리 닫고, 치과에 가고 싶고 건강검진이 받고 싶어도 저녁 시간대에는 할 수가 없잖아요. 야간 진료가 하는 곳이 있다고 해도 귀찮기도 하고 몸이 피곤하니까 쉬고 싶잖아요. 그래서 병원도 못 가보고 머리도 1년에 2번만 하고 치과도 가야 되는데 치과도 계속 미루게 되고, 제가 할 수 있는 거 하고 싶었던 것 중에 그래도 제가 할 수 있었던 거는 소주 하나 사가지고 퇴근하고 혼술하는 거, 그거 하나. 저에게 되게 소중했던 시간, 지금도 행복했던 시간, 바로 지금이에요. 술 먹고 있는 이 시간. 우리 짠할까요? 짠! 제가 국물에 들어간 대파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대파를 진짜 많이 넣었어요. 식감이 너무 좋아요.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우리 짠해요. 짠!
안주를 미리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수저에. 오늘 제 영상의 앞에 부분 인트로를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제가 이 데스노트? 아니 <laughs> 제가 이 노트를 가지고 다니면서 하고 싶었던 일을 적었는데 그거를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읽어드리자면 1번 동네 놀이터에서 그네 타고 놀기. 이건 제가 새벽 운동으로 조깅을 할 때가 있었어요. 한때 조깅에 빠져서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출근하기 전에 뛰었었거든요. 근데 뛰고 나서 놀이터에 보면은 사람들이 없거든요. 새벽이라. 그네가 너무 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뛰고 나서 동네 놀이터에서 그네를 5분 정도 타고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씻고 출근하고 그랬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 기억이 남아있어가지고 이제 저 백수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했으니까 일 구해지기 전까지는 쉬고 싶거든요. 동네 놀이터에서 그네 타고 놀고 싶어요. 그런데 이제 아이들이 많이 있을 때 말고요. 없는 시간대 있잖아요. 새벽이나 아니면은 아이들 이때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을 시간에, 수업 받을 시간에 잠깐 그네 타고 놀고 싶어요. 동네에 있는 놀이터 다 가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2번이 동네 박물관 관람하기인데요. 사실은 제가 박물관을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 이유는 박물관은 사람도 많이 오고 저는 사람 많은 곳을 싫어합니다. 사람 많은 곳은 제가 공황장애가 오기 때문에 힘들거든요. 박물관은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놀이공원은 엄청 많은데. 그래서 박물관을 관람을 하고 싶고요. 예전에 한번 제가 짧은 영상에 동네 박물관을 관람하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이번 주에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다 본 내용인 거예요. 저는 재방송을 싫어하거든요. 재탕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럼 재관람이 되는 거여가지고 이게 주제가 바뀌었을 때 동네 박물관에 방문을 해서 관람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3번 황토길 맨발을 걷고 싶은데 이것도 참 용기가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저희 동네가 석성산이 있거든요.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많이 애용을 하시는데 맨발로 걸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되게 건강에도 좋고 혈액순환도 잘 된대요. 제가 건강에 관심이 많잖아요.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4번 봄 기운 느껴지는 장소에 가보기. 이것도 제가 진짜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 바빠가지고 여태까지 일하느라 계절이 바뀌어도 무언가 계절마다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봄에는 쑥을 캔다던가 나비를 본다던가 여름에는 바다에 간다던가 수박을 먹는다던가 수박 화채를 만들어 본다던가 친구들이랑 같이 바람을 쐰다던가 그리고 비 오면은 장마철에는 비 오는 거 구경하면서 커피를 마신다던가 밖에 나가서 첨벙첨벙하고 놀할 수도 있잖아요. 가을에는 낙엽이 쌓였을 때 바스락바스락 밟아볼 수도 있는 거고 푸르디 푸른 하늘을 한없이 누워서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겨울에는 눈사람도 만들 수 있고 눈을 밟아볼 수도 있고 뽀드득 뽀드득 겨울 간식도 사 먹어볼 수 있고 그런 여유가 제가 정말 필요했는데 저에게 너무너무 필요했고 하고 싶었던 작은 일상들이었는데 바빠서 지나쳤거든요. 그래서 봄 기운 느껴지는 장소 찾아서 가보고 싶어요. 그리고 5번이 밝은 장소 가보기인데요. 밝은 장소가 뭐가 있나 생각해봤는데 아주 가까운 곳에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마트 노래 아세요? 이마트송이 되게 밝은 느낌 들고 신나요. 아이쇼핑 하면서 즐거운 노래 들으면서 밝은 느낌 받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6번까지 지금 작성을 했는데 6번은 카페에서 신메뉴 먹기입니다. 제가 카페가 돈이 아까워서 잘 안 가요. 차라리 술을 먹지 카페를? 약간 이런 주의인데 신메뉴도 저는 잘 안 먹거든요. 거의 먹어본 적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전 유행하는 음식을 안 먹거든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유행하는 음식을 많이 찾기 때문에 먹을 수도 없겠지만 먹고 싶지도 않고 맛집도 저는 사실은 가고 싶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지금 시간이 났으니까. 저는 지금 백수니까. 그리고 무언가 쉬고 싶거든요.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저에게 잘했다고, 수고했다고, 너가 하고 싶었던 거, 너가 좋아했던 거 했으면 좋겠다고. 여기에서 이제 생각나면은 7번, 8번, 9번, 10번 많이 많이 적을 예정이에요. 여행도 가보고 싶어요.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여행은요, 국내 여행 부산 또 가보고 싶고요. 광주, 전라도도 좋고요. 일본을 두 번 가봤는데 한 번은 대학생 때 베프랑 가봤었고요. 또 한 번은 가족들이랑 가봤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되게 눈치 보면서 휴가 쓰고 갔다 왔거든요. 일이 바쁘기도 하고 휴가 쓰는 게 다 그렇잖아요. 직장인들은 눈치 작전이잖아요. 내가 빠지면 대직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 시기가 너무 붐비면은 고생할 텐데 미안해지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런가요? 우리 짠할까요? 구독자님들 우리 짠해요. 짠! 제가 퇴사하기 마지막 날 본부장님이 할 얘기 있으시다고 마지막 인사를 했거든요. 회사원씨 무슨 일을 하든 대박 났으면 좋겠고 잘 됐으면 좋겠고 내가 먼저 인사도 많이 해주고 얘기도 많이 해줘야 되는데 바빠가지고 못 챙겨주고 그렇게 못해서 너무 미안해. 만약에 다른 일을 하다가 너무 힘들면 다시 돌아와도 돼. 알겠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했고요. 본부장님한테 말씀드렸어요. 본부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아니에요. 제가 소심하고 제가 다가가는 성격이 아니라서 제가 먼저 밝게 인사하고 직원분들이랑도 대화도 잘하고 많이 하고 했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도 본부장님 그리고 우리 직원분들이 잘 챙겨주시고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많이 배웠고 너무 행복했어요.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은행 일이 맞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 이제 막잔이에요. 우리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하시는 일들 많이 지치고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힘내시고요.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그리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하고 싶은 일, 준비하는 일이 있다면 꼭 해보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잘 해낼 수 있어요. 제 주변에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는 사람이 일찍 나타났더라면 저도 그 힘을 얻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일 일찍 시작했을 거예요. 구독자님들 지금 제 곁에 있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앞으로도 잘 해내가지고 잘 살아봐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우리 잘 될 거예요. 힘내세요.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진짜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힘내요. 안녕.